자, 우리 빠박쌤들이 모자를 쓰니까, 아무리 추워도 모자를 쓰니까 빠박쌤 같지가 않아. 응? 그래서 다시 벗고 나왔어. <laughs> 일단 바우쌤도 모자 벗겨버릴 거야. 어. 자, 우리 경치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달라고 할까? 바우쌤한테? 응?
또 보여주냐?
응? 아유, 뭐 동영상이 여러 개니까 보, 보여줘야지 뭐.
그래, 보여줄게.
천천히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기 몇 미터인지도 저기 보여주고.
날씨가 지금 여기가 날씨가 얘들아 영하, 영하가 넘어. 바닥에 막 얼음 얼었어. 올라오는데 보니까. 그, 그 나무 가지가 앙상하지. 아이고, 이제 해가 거의 떨어져 넘-, 넘어가네. 응? 아까 일출 진짜 여명 멋있었는데 아쉽다. 그걸 가-, 보여줬어야 되는데.
자, 이제 등비수열에 대해서 등비수열. 등비수열.
이 새끼가 몸으로 또 뭐 그렇게 수업하면, 어? 혼자서 좀, 응?
조용히 해! <laughs> 자, 등산객들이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좀 급했었어, 아까 좀. 어? 자, 하지만 자, 이제 다시 여유를 찾고서 다시 한번 수업을 하도록 하자. 등비수열. 자, 등차 수열은 일정한 공차를 가지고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하는 수열이 등차 수열이었어. 등비수열은 일정한 곱으로 커지거나 작아지는 수야. 그지? 자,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일이 있어. 그 다음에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사가 있고, 그 다음에 팔이 있고, 그 다음에 십육이 있고, 점점점점. 자, n번째 항은 에이엔이라고 하자 그랬지. 그래서 에이엔이 있다고 치자. 그럼 얘는 자, 얼마만큼의 곱으로 커졌어? 이만큼의 곱으로 커졌어. 자, 예를 들어 등차 수열하고 구분을 하고 싶어. 뺐더니 일이지. 뺐더니 이고, 뺐더니 사고, 뺐더니 팔이야. 자, 일정한 차야. 공차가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얼른 등비수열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 거야. 곱해서 똑같은 수를 곱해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지. 자, 그러면은 또 이를 곱했더니 뭐가 돼? 사가 되고, 또 이를 곱했더니 사가 팔이 되고, 또 이를 곱했더니 십육이 되고, 이런 식으로 커진단 말이야. 자, 그러면 특징이 있어. 첫 번째 항에다가 이를 한 번 곱하면 에이 원에다가 이를 한 번 곱하면 에이 투가 되고, 이를 한 번 곱한 거에다가 다시 한 번 곱하니까 에이 쓰리가 되지. 에이 삼이 된단 말이야. 자, 이를 모두 세 번 곱하니까 뭐가 돼? 에이 사가 되고, 이를 모두 네 번 곱하니까 에이 오가 돼. 어떤 관계에 있어? 네 번 곱하니까 오 되고, 세 번 곱하니까 사 되고, 두 번 곱하니까 삼 되고. 자, 그러면 n 하려면 이를 몇 번 곱할까? 이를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하겠지. 자, 그러면 이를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하니까 지수로 들어가야 돼. 엔 마이너스 일 번. 그치? 자, 요걸 뭐에다 곱하는 거야? 우리 제일 앞에 있던 일에다가 이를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하는 거야. 자, 이게 등비수열 요런 식으로 나타내는데, 그럼 일반항은 어떤 식으로 쓸까? 에이 원에다가 에이 원에다가 첫 번째 항에다가 뭐를 곱한다? 얘네들 뭐라 그래? 아까 등차 수열에서는 똑같은 차이를 가지고 있는 얘를 갖다가 공차라고 했지. 어?
얘는 뭐라 그래?
무장공비!
공비라 그래. 공비. 무장공비야?
무장공비!
<laughs> 자, 공비라 그래. 이 공비를 우리는 R이라고 표현을 하자. 자, R이라고 표현을 하고 R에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 게 에이엔이 된다. 중요한 거야. R을 n번 곱하면 에이엔이 되는 게 아니야. 응? R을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 게 에이엔이 된다. 자, 나중에 하겠지만은 만약에 어떤 수열을 썼더니 일반항이 에이 원 곱하기 R의 n승이라고 나왔어. 그럼 얘는 일반항 이렇게 쓰면 안 돼. 어떻게 써야 돼? A 곱하기 R에 얘는 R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야 돼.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바로 초항이 되는 거야. 나중에 하면서 또 할 거야. 우리 바우쌤이 한번 해주실 거야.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하고, 일단 중요한 게 뭐야? 공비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승한다. 자, 이거 명심하도록 하자. 자, 등비수열 요렇게 하고, 우리 바우쌤한테 이제 등비수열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달라고 할까? 바우쌤 나와주세요.
여기 좀 맞아야지 않겠냐?
<laughs> 야, 야.
오늘 한 번도 안 맞. 등산계 계속 올라가지고 중간에 어, 한 번도 안 맞고 이거 원래 <laughs> 아, 자, 자, 자.
먹어, 먹어, 먹어. 모자를 누가, 어? 빠박쌤이 모자를 쓰고 말이야.
아, 원래 어, 어퍼커트 한 번씩 날려주고 해야 되는데 이거 어, 날려주지 못하네. 이건 주세요.
아, 예.
어, 등비수열, 등비수열이 엄청 중요한 거야. 어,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등비수열 이 일반항에 대한 기본 문제, 한 문제를 후다닥 풀어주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좀 어려운 건데? 근데 어려운 건데 한번 빨리 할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 에이 원, 에이 투 곱했더니 에이 원, 에이 사, 에이 투를 곱했더니 따네. 그 다음에 에이 삼하고 에이 사를 곱했더니 어, 팔이래. 그럴 때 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냐면 에이 구 곱하기 에이 십을 구하래. 요거는 등비수열이야. 지금 전, 기본 전제가. 이 값을 구하래. 이 문제는 지금까지 내가 너희들한테 풀어줬던 문제 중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 같아. 이거는 어, 하위권 문제가 아니고 중위권 정도 되는 문제 같아. 어, 그래도 한번 해보겠어요. 자, 등비로 수열은, 등비로 수열, 등비로 수열은 기본 요소가 첫 번째 항과 공비다. 그러니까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기본인데 둘 다 몰라. 문제에서 안 주어졌잖아. 그러면 이렇게 놓고 시작이라니까. 시작하고서 A랑 R을 구할 생각하면 돼. 그자, 좀 시작해볼까나? 에이 원 뭐야? A. 에이 투 뭐야? 아, 이 집어넣으면 에이 R이지 뭐야. 곱했더니 얼마? 따. 그치? 따. 그 다음에 에이 삼 뭐야? A 곱하기 R의 제곱이지. 얘는 A 곱하기 R의 몇 승? 세제곱이지. 했더니 얼마라고? 문제에서 얼마라고 그랬어? 팔이라 했지.
팔.
팔 맞냐? 그러면 이제 이거 두 개를 지금 연립해야 되는데, 이거랑 이거를 여기서 A제곱 R이 이걸 어떻게, 보통 등비수열은 나눠줘, 나눠줘.
뭐야?
오우, 막 짐승 소리가 들린다.
새, 새 소리?
새야, 새야? 어우, 진짜. 그럼 여기서 A제곱, A제곱 R이 얼마라는 얘기가 사라는 얘기고, 여기서 A 몇 개야? A제곱 R의 오승이 얼마래? 팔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걸 뭘 나눠요? 응? 뭘 나눠요? 이걸 나누라고 이렇게. 보통 나누거든. 그럼 여기서 행복한 순간 나와? 나와 안 나와? A제곱 약분 파워 되잖아.
나와, 나와, 나와.
그럼 이거 하나에서 알 사승분의 일이잖아. 이거 하나 남으니, 이거 약분돼서 하나, 네 개 남으니까 약분돼서 이분의 일 달아서 알 사승이 얼마야? 플러스 리냐? 그럼 이건 일단 하나 구해놨어. 그럼 알 사승이 리니까 여기다 어? 아, 사승이니까 좀 짜증나네? 그랬을 때는 구하려고 하는 요거, 요거 뭘 구하라는지 요 모양을 보자고. 요거 구하라 했거든? 그러면 걔를 먼저 구하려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요 모양을 먼저 보는 것도 하나의 문제 푸는 요령이야. 그럼 먼저 얘를 적어보겠어. 그럼 에이 구 곱하기 에이 십 뭐야? 나불대봐. 나불대봐.
A, 아래, 팔, 아래, 구,
어, 아래 팔 승 곱하기 A 아래 구 승이지. 그러면 얘는 일단 A 제곱에다가 R의 몇 승이야? 십칠 승이야.
십팔?
팔 곱하기 구 이런 열여덟 같은 녀석을 맞나? 어? 맞냐? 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복잡하잖아. 정신없잖아. 그럼 A, R의 사승이 이라는 건 알잖아, 우리가. 그러면은 어, A 제곱은 놔두고 요, 여기에서 R 네 제곱 있지. 네 제곱 중에 몇 개, 몇 개 들어가 있어? 열일곱 개잖아, 총. 근데 네 제곱만 알아. 우리 네 제곱의 덩어리가 이잖아. 그럼 이거를 세 제곱하면 얼마야? 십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열두 개는 표현이 돼, 요걸로. 그럼 몇 개 남어? 몇 개 남아야 돼? 이게 열두 개니까
한 개.
한 개 남아야 돼?
왜 열두 개만 돼?
아, 이거야. 사승하면 되는구나, 사승. 응?
에이, 똑바로 안 해!
응, 사승하면. 그럼 한, A, 어, 요거 하나만 남네.
바보 같은 놈. <laughs>
어, 이게 정신이 없다 보니까. 아, 내가 저 막쌤한테. 응? 그럼 이게
에이, 바보 같은 놈. <laughs>
R 사승이 이니까 얘는 이의 사승이잖아. 그럼 요거는 뭐야, 요거? 오, 여기 있네. 모양이. 한 덩어리 나와버리네. 그러니까 A를 구할 필요가 없는 거였어. 사에서 답은 사 곱하기 얼마가 되는 거야? 이의 사승. 이의 사승 얼마야? 십육이지? 십육 곱하기 사. 십육 곱하기 사 알아?
몰라.
<laughs> 이백오십육이지? 아니지?
아이, 바보야.
아유, 정신이 없다. 큰일 났다. 사 곱하기 십육이 얼마야?
육십사.
어, 육십사지, 육십사. 사 곱해서 육십사 돼 있어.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 문제는 지금까지 했던 문제 중에서, 물론 뭐, 다 쉬운 것만 했지만, 이거는 그 중에서, 이것도 뭐, 많이 어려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이거는 조금 머리를 써야 되는 약간 그런 문제 되겠어요. 오케이? 음, 좀 이따 보자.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리산, 아니, 덕유산, 화이팅!
화이팅! <laughs>